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크래커게임티비의 크래커입니다. 이번에 해볼 건요, 바로 로블록스. 아, 노래 좋네. 헬리 시뮬레이터입니다. 오케이, 이거 뭐지? 어, 일단은 시작까지 십, 십 초 정도 남았네. 이건 뭐지? 이건 뭔지 모르겠고요. 이건 뭐야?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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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뭐야, 왜 점프 안 돼? 띠용. 헬리콥터 파일럿. 어, 뭐야, 나도 헬리콥터 하고 싶은데. 아, 우리 숨는 건가? 아, 맞네. 헬리콥터가 우리를 없애는 건가? 우리, 우리가 숨어야 되는 건가? 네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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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숨어. 아마 숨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. 오케이. 어이, 뭐 내려가잖아, 이렇게 하면. 막아! 길 막기. 오, 뭐야. 같이 따라 올라가네. 오, 뭐야. Survive the 헬기. 위로 올라가서 점프. 오케이. 헬기한테서 살아남으래요. 와, 지금 헬리콥터가 여기 어디 지금 있을 텐데 헬리콥터 어딨냐? 어, 뭐야. 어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미사일 막 쏜다, 미사일 막 쏜다. 이거 차라리 아래에 있어야 안전한 거 아니야? 나 내려갈래. 이게 헬리콥터가 원래 이게 건물이 무너지면은, 우와, 잠깐만. 다 지금 저거 될 텐데, 지금 완전 큰일 날 텐데. 와, 요런 식으로 내려가는구나. 일단, 일단 여기 숨어 있자. 괜히 저 위에 있다가 한 번에 가는 수가 있어요. 이런, 이런 데 숨어 있자. 아, 여기는 안 되네. 이런 데, 이런 데, 구석에, 구석에 숨어 있으면 애들 몰라. 우와, 잠깐만! 날 봐, 날 봐버렸어. 으악! 잠깐만, 잠깐만. 야, 이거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 되네. 이거 무조건 건물 아니야. 무조건 안으로 들어가야 되네, 일단. 야, 나, 나, 나도 같이 있자, 야. 나도 무섭다. 난 너 위에. 이렇게. 설마 이거 헬기에서 이렇게 바깥에서 이름 보이나? 그러면 안 되는데. 너 가. 같이 숨어. 숨어 있어. 일로 오지 마. 일로 미사일 쏘는 거 아니지? 어, 그거 아니면 됐어. 어, 야, 잠깐만. 일로 쏘는 거 아니지? 아닐 거야. 일 인칭으로 좀 더 뭔가 멋있게 살아남아 봐야지. 이십 초만 사면 돼, 얘들아. 아, 피도 자동으로 차네. 어, 뭐야! 아! 날 봤네.
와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구만. 오케이. 자, 일단은 감 잡았습니다. 오, 삼, 이, 일. 살아남나요? 과연 한 명? 오케이. 그래도 셋 죽었지. 셋, 그래도 세 명이 살았으니까 뭐. 음. 일단은 기다려봅시다, 그럼. 어, 뭐야. 오케이, 시작됐고. 네, 숨어, 숨어, 숨어. 뭐야, 여기는 좀 더, 어, 어려울 것 같은데. 어, 뭐야, 저기 돈 있다. 아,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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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못 먹었네. 초반에 좀 양보 좀 해주지. 어, 여기도 돈이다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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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, 돈, 내 거, 돈, 내 거, 돈, 내 거, 돈, 내 거. 아, 진짜 다 먹네, 애들. 어, 숨어야 돼. 얘, 얘 따라가야지. 얘 아까 사, 살았던 얘거든요? 얘 잘한 얘 같은데. 어, 뭐야, 저기도 돈 있네? 먹고 싶다. 하지만 안 돼. 좀 위험할 것 같기 때문에. 뭐야, 이게. 어, 미끄럼틀인가? 슉 내려간다. 미끄럼틀. 미끄럼틀. 어, 여기 숨어있으면, 어, 얘 모를 것 같은데. 어, 여기 어디야? 어, 뭐야? 어, 뭐야. 어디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좋은 자리를 찾았습니다. 여기 왠지 좋은 것 같은데. 그런 느낌인데, 이거? 여기 벙커? 벙커다, 벙커. 오케이. 살자. 여기 왠지 살 것 같아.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! 무너졌다. 안 돼! 여기 뭐야? 여기 너무 약해. 뭐야? 이렇게 어려워. 아, 이거 너무 어렵네. 일단은, 어, 수영, 수영할 수도 있나? 수영, 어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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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프. 여기 막혔어. 여기 못 가. 가고 싶어요. 아, 저기로 가는 거구나. 이건 뭐지? 이거는 군시설인 것 같은데, 군시설? 상점. 안녕하세요. 당신 군인 아저씨가 아니네요? 어, 뭐야. 졌어. <gasps> 뭐야. 와. 다 죽었네. 왜 이렇게 잘해, 쟤. 좀 조심해야겠다. 오케이, 시작된다. 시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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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아, 나 헬, 헬리, 헬기 됐으면 좋겠다 싶었는데. 아, 나 안 됐어. 이게 내가 볼 때는, 이 절대 높으면은, 나, 너, 높아, 높으면 안 좋은 것 같아, 제가 볼 때는. 무조건 낮은 데로 가야 돼. 여기 있으면 애, 애한테 들키고, 뭐야. 오, 요한이 괜찮은 것 같은데, 요한이? 아, 요한은 별로 안 좋아. 스칼렛 요한슨. 예? <laughs> 어, 여기, 여기 들어갈 수 있나? 아, 여기 못 들어가. 숨어야 돼. 숨어야 돼. 이, 이 아래로 숨어. 예, 오, 여기 좋아. 오, 이 아래 좋아.
오, 이 아래 안 들킬 것 같은데. 이 아래 숨어있자. 오, 좋아, 좋아. 이 아래 숨어있자. 어, 뭐야. 어, 나 때린다. 어, 살려줘. 어, 안 돼. 안 돼. 누가 나 때려. 살려줘. 살려줘. 오! 저기, 안 돼. 여기도, 여기도 안 될 것 같아. 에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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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어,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하오? 뭐야, 여기. 어, 됐어, 됐어. 여기 숨어, 숨어, 숨어. 숨어, 숨어. 어, 그래, 여기 숨어 있자. 그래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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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, 그래. 이 끝, 끝쪽, 끝쪽, 끝쪽에 숨어 있으면 모르겠지, 그래도. 요쯤에 숨어 있자. 아, 살 수 있을까? 우와, 무너진다. 안 돼. 무너진다. 무너진다. 어, 어디 숨지? 어, 잠깐만. 피가 일인데? 어디 숨지? 어디 숨지? 어, 여기, 여기 숨을까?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, 여기, 여기. 여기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기 붙어있자. 딱 붙어있으면 모를 것 같은데? 어, 모르나요? 삼십 초만, 삼십 초! 이쪽으로 쏘는 건가? 어, 이쪽으로 쏘나? 이쪽으로 쏜다! 여기로 피해, 여기로 피해. 어, 여기, 여기 붙어. 아! 오, 잠깐만. 오, 야, 잠깐만. 오, 야, 잠깐만. 오, 야, 오, 오히려 더 좋아졌고, 장소. 오, 티엔티다. 티엔티 건드리기. 으악, 잠깐만. 아, 십 초만 살면 되는데. 왜 거기 있었지? 아, 아쉽게, 아쉽게 죽었다. 오 초, 사 초. 그래도 우리 팀이 살아주면은 돈은, 오케이, 뭐야. 뭐야. 아, 하나밖에 못 살았네? 에이, 이런. 아쉽네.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어, 여기, 여기도 길 있다. 아, 참, 그거를. 어, 뭐야, 어, 뭐야. Special round다.
한 번 더 기회.
Special이다, special.
트롤이야, 트롤.
어, 이거 뭐지? 아, 나 하고 싶은데. 어, 이거 뭐야. 여기 숨을 수 있나? 근데 여기 숨으면 바로 들킬 것 같아. 돈이다. 돈 내 거. 오! 뭐야, 일 코인밖에 안 줘? 뭐야. 오 골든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으악, 잠깐만, 꼈어, 꼈어. 어, 됐다. <coughs> 아, 죄송해요. 점프, 점프. 이 친구야, 이런 식으로 해야지, 이런 식으로. 이처럼. 아! 나 같은 고수, 고수처럼. 어, 이건 나 처음이긴 하지만. 마음 많은 고수. 이것이 마음 많은 고수다. 알았니? 친구야? 잘 보고 배우라고. 아이고. 이런 거 누구, 어, 아무나 하는 줄 알아? 음, 사실 아무나 하는 거 맞아. 아무나 하는 거였고요. 뭐야? 뭐야, 이거 그거 아니야, 이거? 이거 롯데타워 아닌가, 롯데타워? 되게 높은데, 얘도 되게 높다.
어, 너, 너도 올라와 있었구나. 나무 위로 올라가. 근데 얘 머리 밟고 올라오면 될 것 같은데. 이렇게 일부러 이러고 있다가 얘 머리 밟고, 얘 발, 머리 밟고, 머리 밟고 점프, 얘 머리 밟고, 머리 밟고 점프해. 아, 너 뭐해? 너 왜 떨어져? 피 안 나나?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위에 있자. 어, 뭐야, 여기 위에 있으면 그냥 살 것 같은데? 어디 있어, 근데? 헬리콥터 어딨지? 헬, 헬기 어딨어? 헬기, 어디, 어, 뭐야? 어, 이거는 저거네? 우주선이잖아, 우주선. 우주선이래, 이거. 뭐라 그러지, 이걸? 기억이 안 나네. 어, 왜 이렇게, 이 렉이 이렇게 끊기냐, 이거. 왜 이렇게 많이 끊기지? 갑자기 헬, 헬기가 안 되고 싶네요. 자, 오늘 목표. 한 번 살, 한 번 생존하기. 한 번이라도 생존, 어, 이번에 그냥 쉽게 생존하겠는데, 이거 뭐야. 쉬워, 이번 판. <laughs> 손, 손 놓고 있어도 되겠는데? 뭐야. 뭐야, 이거 살았어. 뭐야. 어, 뭐야. 나만 살았네? 아니구나. 저 친구도 살았네. 얘들 왜, 왜 다 죽었냐? 오케이. 오, 사십일 원 대박. 돈 만나줬어. 하지만 돈은 부족하다. 타이틀 이거 한번 사볼까? 오, 빨강? 빨강. 나 빨강 좋아하는데. 오! 뭐야. 타이틀 장착을 해야 되나? 뭐야. 뭐야? 뭐지? 샀는데 이거? 이키. 뭐야. 뭐야, 왜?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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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꼈다. 자, 일단 한번 살았으니까, 자, 마지막 판 한번 해봅시다. 아, 근데 나 하고 싶은데 되게 안 되네. 이게 뭐지? 놀이공원이네, 놀이공원. 여기는 못 들어가고. 아, 좋아, 좋아. 이거, 여기 가자. 이거 이름이 뭐지? <coughs> 이거 이름 뭐야? 너 이름 뭐였더라? 이거 뭐지? 회전목마 아닌데, 이거? 어, 잠깐만, 이거 뭐야? 어, 나 이거 이름 기억이 안 나네, 갑자기. 어, 아, 이렇게, 이렇게, 오케이. 컨트롤만 잘하면 안 될 건 없다. 꼭대기로 올라가야 되는데. 아, 뭐야. 여기로 가면 되잖아, 그냥. 완전 쉽잖아. 으악! 너 왜 이렇게 못하지? 나도 여기 올라갈래. 으악! 어, 나 여기 올라가고 싶은데. 올라갈 때까지만 좀 봐줘. 되게 못 올라가네, 진짜. 어, 어, 여기로 가면 되나? 아, 안 돼! 어, 오, 오, 나 피 없어. 나 피 없어. 이 좀비 뭐야! 어, 커리 꺾였다.
허리 꺾여서 사망. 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헬리 러쉬였고요. 자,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끝.